가정집 금고에 5만 원권 다발이 수북이 쌓여 있습니다. 미화 100달러짜리 지폐에 돈을 세는 기계까지 발견됩니다. 인터넷 도박 사이트 자금관리책 43살 김모 씨의 집에서 나온 겁니다. 김 씨 등은 경찰의 추적을 피하기 위해 인터넷 서버를 태국에 뒀습니다. 지난해 7월부터 10달 동안 운영된 이 사이트의 판돈 규모는 150억 원, 운영 수익은 50억 원에 이를 것으로 추정됩니다. 경찰은 올해 1월부터 6월까지 이런 인터넷 도박 사이트 6곳을 적발했습니다. 운영자와 도박 참가자 등 모두 208명을 붙잡아 5명은 구속하고 나머지는 불구속 입건했습니다. 도박 사범 가운데는 30대가 37%로 가장 많았고 20대가 32%로 뒤를 이었습니다.
경제력이 있는 30대가 가장 많이 접하고 그다음에 20대 이런 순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젊은 층이 스포츠 쪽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.
경찰은 현지 서버 관리자 등 해외 체류자 6명에 대해 인터폴에 적색 수배를 요청했습니다. 경찰은 특별 단속 기간 이후에도 상시 단속 체제로 전환해 행위자와 운영자를 가리지 않고 단속하겠다는 계획입니다. KBS 뉴스 조희연입니다.